통증엔 찾지 말고 그러니까. 개보린 하나로 스마트하게 <웃음> <웃음> 버스트 시즌 3회에도 육성 응원을 보내고 있는 하나이글스 팬들입니다. 외야쪽으로 다음으로 보냈습니다 우측 깊숙합니다 우측 깊숙해요 떨어집니다 당장 맞았어요 자 문현빈은 홈으로 그리고 노시아는 3루에서 공판를 빠졌어요 노시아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천선 3루까지 이렇게 2점을 더 올리는 하나 이글스 캡틴 최연성이 팀을 잠실로 이끌고자 합니다 자 지금 타구는 최은성 선수가 지금 워낙 지금 잘 맞았고요. 그리고 이제 삼성의 외야수와내야진 릴레이하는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하나가 지금 한 베이스 그리고 한 득점을 더 만들어냈습니다. 자, 펜스를 바로 하단에 맞고 떨어졌고 여기서 이제 2로 송구하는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한 점을 더 내주고 있는 삼성의 모습이고요. 최은성 선수는 삼루 베이스가 빈걸 인지를 하고 바로 아, 진로를 합니다.